기본적으로 연예인이 예뻐지는 특별한 수술은 사실 없다. 이거 핵심이에요. 아, 그러면 연예인들은 왜 예뻐져? 아, 원래 예쁜데 거기에서 황금 비율에 가려고 무리하지 않은 수술을 조금 조금 더 하는 거다. 연예인들이 예뻐진다라고 하는 건 사실은 홍땡땡 뭐 그런 배우님들 있잖아요. 옛날에도 사실 예뻤는데 수술 전후에 같은 분인가 싶을 정도로 얼굴이 달라지시는 분들 있죠. 근데 저는 그분들의 이렇게 사진을 보면 아, 수술 전에도 예뻤다, 수술 후에도 예뻤고, 그러면 아, 수술 전에 네가 뭘 보고 그 사람이 예뻤다고 하느냐. 우리 성형외과 의사들이 늘 얘기하는 황금 비율. 얼굴에는 어마어마한 비율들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여기서부터 눈까지의 길이, 얼굴 전체에서 눈의 크기, 이 눈과 바깥의 미간의 비율, 콧볼의 넓이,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비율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분들이 뭔가 성형수술을 했을 때 더 빛나는 이유가 뭐냐 하면 그 비율을 크게 해치지 않는다. 그리고 최근의 트렌드에 조금 더 가깝게 갈 수 있도록 성형수술의 방향도 그렇게 잡는다. 예쁘게 태어났으니까 뭐 너네들은 어쩔 수 없다는 거야? 뭐 이런 <laughs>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얘기가 아니고, 성형외과에서 수술을 받을 때도 연예인분들은 기본적으로 그 비율을 해치려는 정도의 수술을 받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비율에 가깝게 가는 그 수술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아, 선생님 요새 유튜브 보니까 요새 이거 엄청 유행이고 이거 하니까 다 예뻐지던데? 그게 아니고, 아, 우리 환자분은 요런 요런 비율이 조금 모자라니까 우리가 이거를 연예인처럼 혹은 황금 비율에 맞게 조금 더 그쪽으로 가는 게 어떻겠어요? 라는 추천을 받고 수술을 결정하시면 돼요. 우리가 황금 비율에 맞아야 되는 것도 맞아요. 근데 어 사실 요즘은 그렇게 획일화된 그런 얼굴들보다 눈도 막 좀 이렇게 찢어지고 매력적인 얼굴들이 있잖아요. 그런 매력적인 얼굴로 자기 스스로를 가꾸려는 노력을 하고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외국 배우들 중에, 외국 사람들은 여기가 좀 좁거든요, 미간 사이의 길이가. 근데 외국 배우들 중에 여기 눈과 눈 사이의 거리 뼈가 사십 밀리미터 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엄청 인기가 많아. 엄청 예쁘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비율에 꼭 안 맞는다고 못생긴 건 아니죠. 아, 이거 뭐 황금 비율 꽝이네, 그렇다고 해서 그게 예쁘지 않은 게 아니죠. 전에 저랑 친한 어떤 연예인 여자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옛날에는 나 그냥 대충 화장만 하고 나면 <laughs> 피부가 엄청 예뻤는데 full 에이치디 티비, 포케이 이런 게 나오면서 아니 클로즈업 하면 땀구멍까지 다 나온다는 거예요. 너무 이제 스트레스 받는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코 수술을 하잖아요. 옛날엔 잘 몰랐는데 코 수술 흉터도 다 보여요.
티비에서 코수술 흉터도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방법은 있죠. 보정을 하던가 아니면 이거 꼬맬 때 <laughs> 엄청 열심히 흉터가 감춰질 수 있을 정도의 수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 비해서 사실 요즘은 코 수술이나 눈 수술할 때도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정말 그 흉터 제거 수술 그런 거 하는 것처럼 정말 층을 딱 맞춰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세요. 기본적으로 연예인이 예뻐지는 특별한 수술은 사실 없다. 이거 핵심이에요. 아, 그러면 연예인들은 왜 예뻐져? 아, 원래 예쁜데 거기에서 황금 비율에 가려고 무리하지 않은 수술을 조금 조금 더 하는 거다. 어, 자연스럽게 예뻐지는 면도 황금 비율에 가깝게 가기 위해서 여기 앞트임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럼 흉터가 바깥으로 보여요. 앞트임 흉터는 제거가 엄청 어렵다. 거의 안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고민해 봐야죠. 황금 비율을 위해서 내가 앞트임 흉터를 바깥으로 꺼내느냐, 아니면 황금 비율의 구십 퍼센트까지 가서 십 퍼센트를 포기하더라도 흉터를 안으로 감추냐. 연예인들이 선택하는 게 후자라는 거죠. 이해하셨죠?